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109회기 총회가 경남 창원에 있는 형곡교회에서 개최가 되었는데요. 아주 중요한 결의가 하나 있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는 이제 헌법이 있는데요. 헌법 28조 6항에는 그 목사 연임 청원과 관련된 조항인데, 그 6항에 보게 되면은 소위 그 대물림 방지법이 들어 있습니다. 세습방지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법이 왜 제정이 되었느냐면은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했는데 은퇴할 무렵에 대해서 그 교회를 자식에게 물려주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다. 교회를 사유하는 것이다. 이런 이제 비판이 있어서 예장통합에서는 이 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제정되고 난 다음에 그 세계 최대의 장로교를 할 수 있는 명성교회에서 이 법을 어겼습니다. 김삼환 목사님께서는 2015년도에 은퇴를 하면서 후임 담임 목사를 청빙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2년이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 2년 동안에 김삼환 목사님께서 은퇴를 하셨지만은 담임 목사 역할을 했죠. 2년 뒤에 그 아드님인 김하나 목사님을 청빙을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총회 재판국에서 불법으로 규정이 됐고요. 판결이 났고, 사회에 나가서는 대법원에서는 승소를 했는데, 교회는 교회법을 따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또 이 김삼환 목사님의 예처럼 은퇴를 하고도 지금 교회에 계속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식에게 물려주고 대기하는 분들이 많은 상태죠. 이런 가운데에 총회 헌법위원회가 있는데요. 이 전 헌법위원장 7분이 28조 6항을 삭제해달라는 청원을 했습니다. 그 청원이 이제 헌법위원회에서 보고가 되어서 64.1%로 삭제 청원이 부결이 되었습니다. 아주 큰 의미를 가져오는 것인데요. 그 열띤 토론과 찬성 반대 토론, 직접 여러분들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예장통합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예장통합은 이제 대국민 신뢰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세습금지법은 작년에 이제 헌의가 된 안입니다. 그러니까 절차에 따라서 법에 따라서 헌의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교단은 절차와 법에 따라 운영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제 그 세습법이 만들어졌을 때, 방지법이 만들어졌을 때, 그때 현장에 제가 다 있었습니다. 그때 법은 현장법이었습니다. 물론 명분이 있었지만은 절차에 따라서 올라온 법을 정정당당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정정당당하게 다루어서 여기서 헌법 개정위로 넘어가서 헌법 개정위에서 다시 올리면 그때 또 다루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과 절차에 따라서 회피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 예.
네, 28조 목사의 청빙과 연임 청원 6항, 28조 6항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삭제건인데요. 총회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위원장님이신 남택률 목사님의 보충 설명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어떻게 할까요? 예.
28조 6항에 대한 내용은 우리 총대들이 익히 다 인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28조 6항이 제정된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고 지금 이 삭제 개정 청원을 올린 지가 한 6번 정도 유한건으로 이제 108이 109회기까지 유한건으로 지금 넘어온 상황입니다. 28조 6항이 제정이 되고 교회의 신뢰도 회복이라든지 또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이 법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법이 이제 시행되는 과정에서 많은 폐해가 있었습니다. 또 역기능이 또 많이 나타나고, 예를 들자면은 이제 교회를 병합하고 하는 형태로 뭐 세습 이제 대물림이 편법으로 이제 이루어진다든지, 또 극단적인 경우에는 교단을 뭘 탈퇴해서 교회를 우리 교단을 그렇게 만든다든지, 그리고 큰 교회 작은 교회의 어떤 형평성이 뭐 되고 안 되고 이런 문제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민원이 제기가 되면서 저희들이 총회가 많이 지금 불편하고, 그래서 이 문제가 참 어렵다는 생각을 저도 했고 또 한 번 더 넘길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이제 결국은 교회에게 좀 자기 결정권을 줘서 교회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좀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올해 총회 주제도 그런데 이제 교회들이 좀 힘을 얻고 다시 좀 우리가 도약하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그런 취지에서 이번에 이제 이 안을 냈습니다. 예, 저는 오늘 여기서 난상 토론이 또 이루어질지도 모르는데 이거 우리가 이 총대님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이제 우리 총대님들에게 한번 생각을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저희들이 이 정도 됐으니까 좀 공론화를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여기서 지금 여러분 아시는 대로 헌법위원회에서 결의가 돼도 헌법개정위원회 또 가야 되잖아요. 그거 가서 이제 3분의 2를 또 우리가 해야 되고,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 이제 갔다가 또 노예 수위까지 하고 하면 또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서 제 생각은 그래요. 뭐 토론 뭐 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한번 그냥 투표해서 우리 생각을 물어서 교회에게 자기 결정권을 주고, 예, 우리 성도님들이 뭐 바지저고리가 아닌데 뭐 잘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런 안을 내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우리 존경하는 총대님들 발언권을 얻으셔서 정확하게 발언해 주시고 또 고함을 지르거나 발언 중에 소란한 일이 없도록 절제해 주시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총회답게 잘 여러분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28조 항에 대해서 허락이요 아니요 묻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 아니요가 있습니다. 예, 발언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2번 발언 임현철 장로님이 강남노회 노회장님께서 오랫동안 발언을 요구하셔서 발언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발언권을 허락해 주시고 또 두 번째여서 부담이 좀 있습니다. 시간상. 혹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우리의 미래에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뭐 종다수로 한다든지 어느 편을 가른다든지 또 이거로 인해서 커다란 어려움을 겪었던 우리 교단 또는 명성교회 등등에게 부담을 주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일이 결정이 되면 저는 절대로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헌법위원회 유수한 위원장님들이 한 분 빼고는 다 제가 그래도 우리 헌법을 다룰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해서 올린 안이라고 생각해서 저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법을 만들 때 우리는 개교회의 청빙권을 제한한다든지 개교회의 자율권을 침해하게 한다든지 그런 차원에서 28조 6항이 만들어진 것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묵과하기 전에 우리 총대님들 여기 계신데 이 예를 한번 같이 좀 묵과했으면 좋겠습니다. 90년대 중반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컨설턴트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저서는 전 세계적으로 4천만 권 이상이 팔렸습니다. 그분의 책이 그렇게 많이 팔리게 되니까 많은 강연이 쇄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강연을 가면 시작하기 전에 모여있는 청중들이 보통은 몇백에서 몇천 명 되는 그 청중들의 눈을 감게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눈을 감고 다 같이 북쪽을 가르쳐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리고 눈을 뜨라고 하면 다 같이 웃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북쪽을 가르치는 방향이 다 달랐기 때문입니다. 와 웃고 나면 그분이 다시 묻는답니다. 자, 여러분 다수결로 결정할까요? 그러면 더 웃는답니다. 왜 그럴까요? 북쪽이라는 자연법칙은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28조 6항의 문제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다라는 진리, 그 하나님이라는 그것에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들이 헌금해서 세운 교회의 재산권을 의미한다든지 또 무슨 의결 후임 목사를 모시는데 청빙권에 대한 것을 의미한다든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교회의 사유화를 막아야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 교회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유지되고 또 우리 교단의 미래를 핵심적인 가치를 잘 지켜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에게 많은 아픔을 주었지만 오늘 이 시간에 이것에 대한 찬반 또는 결정을 해서 어떤 것을 결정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는 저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8조 6항이 세습이냐 아니냐
1분 연장하겠습니다. 1분. 예, 빨리 발언을 결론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은 우리가 이 부분을 바꾸더라도 우리 미래에 합당한 곳으로 바꿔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의 사유화는 두 군데서 현재 이루어진다라고 대부분이 보는 것입니다. 하나는 장로에 의한 사유화. 장로에 의한 사유화는 목회를 방해할 정도로 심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때로는 또는 우리 목회자의 세습, 이것이 교회 사유화의 현대 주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제어해서 우리 교계에 또 교회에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유익함을 줄 수 있는지 그 안을 만들어서 정리정돈하고 우리가 합의해서 나가야 이 28조 6항을 극복하는 길이고 명성교회 문제도 극복하는 길입니다. 어느 누구도 명성교회가 잘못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삼환 목사님이 잘못 목회하셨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더욱 없습니다. 그렇게 자꾸 몰아가서 우리 교단을 분열로 화합하지 못하게 하는 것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재석위원 확인하겠습니다.
네, 우리 총장님들 녹색 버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5초 뒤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누르시지 않은 총장님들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재석 1083명입니다. 네, 1085명 재석입니다.
네, 투표하겠습니다. 28조 6항을 헌법개정위원회로 넘기는 것을 찬성하면 1번, 반대하면 2번. 삭제안에 찬성하면 1번, 그 다음에 반대하면 2번. 그렇죠? 예. 찬성하면 1번, 반대하면 2번. 맞죠? 예, 예. 투표 종결을 곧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종결하겠습니다. 예, 종결하겠습니다. 예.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